안녕하세요. 아재들의 놀이터 크리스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집은 구월동 정각중학교 정문 건너편에 위치한 춘천중앙로 숯불 닭갈비입니다. 닭갈비의 종류가 세 가지 정도로 나뉘는데 구이로 하는 닭갈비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철판에 굽는 거, 그 다음에 물닭갈비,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 것 같은데요. 그 중에서 직접 숯불에 굽는 그런 닭갈비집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5월달에는 소고기 가성비 맛집 세 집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. 6월달을 맞아 춘천 닭갈비 세 곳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이번 6월달에는 춘천 닭갈비 중에서도 물닭갈비, 구이용 숯불 닭갈비, 그 다음에 철판 닭갈비 세 가지 중에서 철판 닭갈비 한 집과 숯불 닭갈비 두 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 첫 집으로 정각중학교 앞에 있는 춘천중앙로 숯불 닭갈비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이 집은 저녁 때 항상 웨이팅이 있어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대기표하고 웨이팅을 하셔야 됩니다. 저곳에서. 그리고 이 집은 닭갈비 전문점답게 메뉴가 딱 두 가지입니다. 참맛하고 고추장 맛 두 가지로 팔리고 있고요. 그 밑에 보면 식사류라고 돼 있는데 저 중에서 열무 비빔국수 저거는 꼭 시키셔서 같이 시키셔야 됩니다. 고기 시키실 때. 그래서 같이 드셔야 되고요. 지금 내부 매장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집 국수류 괜찮고요. 그 다음에 테이블 한 16개 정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아까 열무 비빔국수 꼭 같이 시키시라고 말씀드린 게 이 집 고기랑 열무 비빔국수랑 정말 잘 맞습니다. 그래서 꼭 같이 시키셔야 되고요. 이 집은 하여튼간 고추장 맛보단 참맛이 훨씬 맛있습니다. 참맛은 소금구이입니다. 소금구이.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. 반찬은 메추리알 순두부, 상추깻잎, 밀떡, 부추, 그 다음 매운 양념, 겨자 양념, 마늘쌈장, 무쌈, 요게 답니다. 근데 저 중에 순두부는 솔직히 죄송합니다. 저거는 안 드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왜냐하면 정말 저 무슨 맛이지 하는 때가 너무 많습니다. 제가 이 집 간 지 한 10년도 넘었는데요. 하여튼간 <laughs> 그렇습니다. 그리고 고기 굽는 방법은 저렇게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. 그 다음에 항상 구워주십니다. 처음에는 구워주시니까 구워주시는 대로 하고, 저 집은 3인분을 시키나 4인분을 시키나 먼저 2인분만 나옵니다. 6대가 나오기 때문에 일단 지금부터 한번 들어보세요.
보면 아까 얘기하던 거 있지 않을까?
고기 속은 아직 안 익었기 때문에 가위로 한번 잘라서 세워서 구워주세요.
네.
네.
지금 들으신 것과 같이 항상 저렇게 구워주시면서 설명을 해주십니다. 그러니까 그거 들으시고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저 집은 하여튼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3인분을 시키나 4인분을 시키나 2인분만 주시는 이유가 뭐냐면, 저게 일단 2인분 주시고 keeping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 주세요 그러면 더 주시니까 왜 3인분 시켰는데 이거밖에 안 나와요 얘기 안 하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나중에 더 달라 그러면 그냥 주십니다. 그래서 항상 2인분씩 먼저 갖다 주시고요. 그 다음에 항상 저기 초벌이 돼서 나오니까 그냥 뭐 초벌되어서 나온 걸 한번 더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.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열무 비빔 쌈국수입니다. 이 쌈국수를 저 양념이 되게 강하잖아요. 저 양념하고 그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깻잎에다가 저 닭갈비랑 같이 싸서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. 그래서 꼭 저걸 시키라고 말씀드리는데요. 같이 해가지고 저렇게 드시면 되고요. 나머지 지금 뼈 부분은 좀 더 익혀야 되니까 하시면 되고, 아까 밀떡 있던 거 저기다가 넣어서 같이 구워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총평을 하자면 좀 닭의 달콤한 맛과 부드러운 맛을 느끼고 싶으시면 숯불 닭갈비를 드시면 되고요. 매콤한 맛을 느끼고 싶다 그러면 철판 닭갈비를 드시면 됩니다. 이 집 정말 맛있는 집이고요. 한 번씩 방문하셔서 꼭 드셔보시기 바라고요. 6월달도 이 방송을 보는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아재들의 놀이터 크리스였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